감사합니다.
네.
저는 이제 중1 딸을 둔 직장인 엄마입니다.
네.
제 딸이 이제 아스퍼거 증후군이란 자폐증과 ADHD 그리고 우울증을 해서 복합적으로 이제 애가 좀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직장을 다니다 휴직 중에 있으면서 아이를 돌보고 치료하고 있는데, 요즘 제가 제일 힘든 것은 처음에는 제가 아이를 대해서 잘 몰라서 이제 병원 관련 책도 보고 스님의 엄마 수업이라는 책도 읽으면서 좀 마음을 이렇게 비우는 연습을 하면서 아이에 대해서 좀 있는 그대로 보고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왔습니다. 근데 지금은 제가 몸이 좀 아프다 보니까 자꾸 아이한테 이제 마음을 이해해 주기보다는 제 위주로 이제 말을 하다 보니까 아이의 가슴을 아프게 할 때도 있고, 저도 곧잘 후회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럴 때마다 스님의 책이나 이런 이제 다른 책을 보면서 마음을 다잡고 하는데, 그 기간이 몸이 아픔으로 해서 자꾸 더 짧아지곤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마음을 비우는 연습할 수 있을지 오늘 그 말씀을 듣고 싶어서, 저는 평생 이런 자리는 처음입니다. 이것도 저희 아이한테 감사해야 되고 부모님한테 감사하는 마음을 받는데, 스님의 좋은 말씀 한번 듣고 싶어서 이렇게 용기 내어 왔습니다.
네. 자기가 생각할 때 무슨 아이 병 치료에 무슨 뾰족한 수가 있겠어요? 그냥 이 현실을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수밖에 없겠어요.
지금 현실을 받아들이면서 그대로 그 아이를 인정하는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게 이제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.
그게 안 되면 누가 괴로워져요?
제가 괴롭습니다.
예, 그럼 자기를 괴롭혀가면서 살고 싶다 이 얘기 아니에요?
아닙니다.
<laughs> 이거 뭐예요? 그러니까 이 아이의 병이 현대의학으로 현재 상태에서 더 이상 특별한 치료 방법은 없다.
일단은 예, 예,
그리고 병원에 다니면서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요렇게 요렇게 조절하면서 살아간다.
예.
그럼 이 현실을 내가 받아들여야 된다. 이 현실을 못 받아들이면 현실의 변화가 안 일어나니까 내가 괴로울 거고, 이 현실을 받아들이면 이런 아이를 데리고도 어때요? 내가 잘 살아갈 거고.
감사하게 살아야지. 예,
그러니까 이 현실을 받아들여야 된다. 이걸 모르면 내가 깨우쳐 주죠. 이 현실은 더 이상 변화가 안 되니까 이걸 변경시키려면 당신이 괴로워질 거고, 이걸 받아들이면 당신이 편안해질 거다.
예.
기대 때문에 그래요. 자꾸 정상화에다가 기준을 두고 보니까 자꾸 힘들게 느껴지는데, 그러니까 이 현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바로 내가 이 상황 속에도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 수가 있다. 이거 모르면 이제 깨우쳐서 알면 되고, 지금 질문자처럼 아는데도 꼬라지 보면 안 된다. 그거는 특별한 약이 없어요. 연습밖에 없어요. 안 되면 누가 괴롭다?
제가 괴롭습니다.
내가 괴로우니까, 아, 이래봐야 내 손해구나, 이래봐야 내 손해구나, 이렇게 자꾸 자기를 돌이키면 어느 순간에 그래, 자꾸 한 달 해봐야 그렇다고 현상이 변경되는 것도 아닌데, 이래서 결국은 나만 내가 해치고 있구나. 거기다가 죄 없는 아이는 자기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태생적으로 그런데 저 아이를 닥달한다고 뭐가 변화가 있겠느냐. 아이는 아이대로 열등의식을 갖게 되고 상처를 입게 되고, 그래서 내가 내 낳은 아이를 괴롭히고, 또 내가 내 낳은 아이로 인해서 괴로워하고, 이래서 서로 서로를 해치는 이런 인간관계. 이게 무슨 전생의 죄 때문에가 아니라 스스로 어리석어서 내가 이 성질을 못 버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걸 이제 겪어가면서 자각하면서, 그러니까 엎드려 절을 해야 돼요. 제가 어리석습니다. 내가 이 현실에 남편하고 부부관계에서 현실의 불만을 가지고 자꾸 악을 쓰다 보니까 아이의 심성까지 더 나빠지고 더 아이는 심정적으로 압박이 되죠. 이렇게 되니까 제가 어리석습니다 하고 참회를 하면서 이 현실을 수용하는 길밖에 없습니다. 안 되면 또 연습하고 또 연습하는 게. 어린아이에게 자전거 타라 하고 가르쳐주고 이렇게 타면 되는 거야 하고 가르쳐줬을 때 그 아이가 자전거를 타는 거 빼고 어떤 특별한 길도 없다. 세 명에게 자전거 타라 그러고 내가 이튿날 물어봤어요. 넌 몇 번 넘어졌니? 세 번요. 넌 몇 번 넘어졌니? 다섯 번요. 넌 몇 번 넘어졌니? 일곱 번요. 10번요. 이러면 어느 애가 앞으로 제일 빨리 탈 것 같아요?
10번.
예. 그건 뭐예요? 10번 실수했다. 10번 안 됐다. 이렇게 보면 걔가 제일 못한 것 같지만은 걔는 그만큼 연습을 했다. 그만큼 노력을 했다는 얘기죠.
예.
그러니까 지금 안 된다는 거는 돼가고 있는 중이다. 그러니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, 아, 이래봐야 내 손해고 이래봐야 아이 잘못이고, 이거를 늘 자각하면서 다시 도전하고 다시 도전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러려면 이게 자기를 꾸준히 3일하고 만들고 일주일하고 만들고 이렇게 되니까 그걸 꾸준히 이어가려면 이제 기도를 하면서 해야 된다. 안 그러면 중도 포기하게 되니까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.
근데 여러분들 가정에 예를 들면 지체부자유아가 한 명 있다. 그러면 엄마는 그 아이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죠. 그런데 제 아이도 아니고 남이 낳은 아이를 결혼도 안 한 처녀가, 수녀들이 여러 명을 모아서 돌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럴 때 그 수녀님들은 그걸 기뻐하면서 돌보잖아요. 왜 내 아이도 아니고 남의 아이를 여러 명을 그것도 돌보면서 기뻐하는 사람도 있는데, 남도 아니고 내가 낳은 내 아이를 그것도 한 명을 왜 나는 이렇게 괴로워하면서 아이를 원망하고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부처님을 원망하고 신세타령을 하고 살까? 이게 아이 문제일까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수녀님은 이 현실을 인정하고 이 현실 속에서도 그 아이의 살아갈 수 있는, 그 아이가 걷지도 못했는데 걸을 수 있는 걸 보고 기뻐하고, 말을 못했는데 말하는 걸 기뻐하고, 움직이지 못했는데 움직이는 걸 기뻐하고, 이렇게 보게 될 때 거기에도 행복이 있다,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자꾸 엄마로 돌아가야 되는데 누구보다 더 이 아이가 어떻든 지능이 부족하든 신체 장애가 있든 어떻든 세상 사람들은 그 아이를 버릴지 몰라도 나는 이 아이를 살아있는 생명으로 온전하게 보살펴야 되겠다 할 때 그게 엄마란 말이에요. 근데 요즘 엄마가 별로 없어요. 이웃집 아줌마만 있어요. 이웃집 아줌마는 뭐예요? 건강하고 얼굴 잘생겼고 공부 잘하고 말 잘 들으면 저 엄마만 좋아해요. 이웃집 아줌마도 좋아해요. 이웃집 아줌마도 좋아해요. 이웃집 아줌마만 이 세상에 득실득실해요. 엄마는 없어요. 그러니까 엄마가 되셔야 됩니다. 진짜 엄마가 돼야 된다. 엄마가 되면 이 문제는 저절로 해결이 돼요. 그러니까 아, 내가 엄마가 아니구나. 내 욕심으로 아이를 보고 있구나. 이렇게 참회를 하셔야 돼요. 특히 첫 번째 질문자는 남편한테 참회를 해야 됩니다.